할렐루야, 아르케처치 강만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수는 누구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자를 일컬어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에게 예수란 누구인가 라는 질문은 단순히 지적 호기심, 지적 의문을 넘어서서 자신의 신앙을 결정짓는 매우 본질적인 요소가 될 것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때 베드로가 앞장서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우리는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일컬어 완전한 고백이다, 찬란한 신앙 고백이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께서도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를 알게 하시니, 다시 말해서 주는 그리스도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그 사실, 그 진리를 알게 하신 이는 세상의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다. 그런데 베드로의 신앙 고백, 주는 그리스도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그 고백은 성령의 깨우침으로, 성령의 일깨움으로 베드로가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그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신앙 고백의 중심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지극히 단순하고 짧디 짧은 문장, 그리고 신앙의 본질을 담은 이 문장에 대해서 각자의 해석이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컨대 주는 그리스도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말할 때 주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란 무엇입니까? 살아있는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은 또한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에 대해서 사람에 따라서, 그리고 종파, 교단에 따라서 해석과 적용이 달라지는 경우를 우리는 종종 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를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연상하면서 가장 먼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천지 만물의 창조주시며 조물주이신 절대자 하나님과 동일 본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떠올립니다. 또 어떤 이는 입으로 주여 주여 한다고 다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하나님 나라에 간다 라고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선행을 행한 자가 비로소 너희의 이웃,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생각하면서 어떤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는 성인이시며 다른 무엇보다 선행을 강조하신 도덕적인 스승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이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예수께서 말씀하신 바 나, 즉 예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라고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생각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나, 하나님과 우리 인간을 잇는 유일한 중재자이시다 라는 점에 천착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우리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우리는 도덕적인 스승, 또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유일무이하신 중재자라고 하는 어떤 해석도 틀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어떤 하나에 천착할 때 우리 그리스도 신앙의 본질에서 벗어나는 심각한 오류가 발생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컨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에 천착하는 순간 우리는 환난에 처한 우리, 고난에 처한 우리를 능히 구원하실 수 있는 하나님, 여기에 집중하면서 우리 신앙은 자칫 기복신앙의 오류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도덕적인 스승에 집중하면서 바라볼 때 거기에 천착하는 순간 우리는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는 기독교, 기독교 신앙의 제일 공리에서 벗어나서 행위로 말미암아, 우리의 선한 의지로 말미암아 구원 얻을 수 있다 우상하는 또 다른 오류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유일무이한 중재자로서, 하나님과 우리를 잇는 중재자로서만 바라볼 때 우리는 종교적인, 종교주의적인 신앙의 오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뿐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무수한 이단들, 그 이단들의 배경에는 이렇게 예수는 누구인가에 대한 지극히 왜곡되어 있고 지극히 자의적이며 지극히 의도적인 해석에 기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컨대 어떤 종파에서는 예수 그리스도, 다시 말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는 실패한 그리스도다. 결코 십자가의 죽음으로, 십자가의 죽음으로 그렇게 실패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할 수 없다. 그는 실패한 자다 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십자가의 그 처참한 죽음으로 실패한 예수가 아니라 살아 역사하는 이긴 자로서의 그리스도의 성령, 다시 말해서 보혜사가 비로소 우리를 구원할 수 있다. 우리가 진정 믿을 수 있는 그리스도다 라고 말하는 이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살아있는 그리스도의 성령, 보혜사의 강생이 바로 나다 라고 말하는 종교, 이단 종파, 가증한 이단 종파, 그것이 바로 신천지 이만희입니다. 비단 사악한 이단 종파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예수는 결코 구원의 능력이 없다. 구원의 능력이 없기 때문에 죽은 거 아니냐. 죽은 자에게서 우리가 무슨 구원을 소망할 수 있느냐. 우리에게 유일한 소망은, 우리에게 분명한 구원의 소망은 다름 아닌 부활이다. 따라서, 따라서 우리는 부활하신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봐야 한다. 그러면서 십자가 구원론은 없다. 오직 부활 구원론이다 라고 말하는 정통 교단에 속한 또 다른 이단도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그렇게 처참하게 처절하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아버지여 아버지여 나의 아버지여 진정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절규하며 그렇게 처절하게 죽어간 예수 그리스도는 무능한 실패한 그리스도입니까? 구원의 소망을 품은 우리 신앙은 십자가의 예수를 믿는 게 아니라 부활의 예수를 믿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것을 두고 매우 치명적인 오류이자 치명적인 이단이라고 생각합니다. 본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죽음에서 끝난 십자가 아니라 부활하신 십자가입니다. 만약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께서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또 부활의 권세가 없으시다면 그 십자가는 단지 저주의 나무에 불과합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신 것은 십자가의 죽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부활하신 겁니다. 죽음이 없는 부활이 있을 수 있습니까? 요컨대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은 하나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서 죽으심이요, 예수께서 부활하심은 의로 다시 살아남입니다. 다시 강조해 말씀드립니다. 십자가와 부활은 분리된, 단절된 두 개의 다른 개념, 다른 사실, 다른 진리가 아니라 십자가 부활은 하나입니다. 다시 말해서 십자가를 거쳐 십자가를 통해서 부활이 있었으며 부활은, 십자가 없는 부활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요컨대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은 십자가 신앙이며 십자가 신앙은 동시에 부활 신앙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을 분리하는 이단. 이 또한 저는 예수는 누구인가에 대한 오류 해석의 오류에서 비롯된다고 생각합니다. 짧디 짧은 하나의 문장, 예수는 누구인가? 라는 이 질문에 대해서 왜 이렇게 많은 오류와 일탈, 왜곡과 타락이 있을까요? 이에 대해서 여러 가지 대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그 가운데 가장 핵심은 우리가 성경을 읽는다고 하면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일깨운다고 하면서 정작 우리는 성경 해석의 오류와 신앙의 일탈에 빠지기 매우 쉽다는 것입니다. 즉 성경의 자의적인 해석 등에 따라서 성경 저자가 우리에게 전하는 그 메시지가 아니라 자기가 해석한 예수로, 즉 내가 만든 예수의 그 허상에 갇혀있는 경우가 허다합니다.